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큐브랩스의 이준형 차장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제품 간략하게 소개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 환자 맞춤형 의료기기를 제조하는 회사고요. 환자의 개인 CT 영상을 기반으로 맞춤형 의료기기를 제작합니다. 저희는 금속 3D 프린팅을 하고 있는데요. 순수 티타늄을 이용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환자의 결손부를 티타늄으로 재건을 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 아이템은 그 순수 티타늄으로 만든 흉골 임플란트가 주 아이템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1차부터 5차까지 저희가 임상시험을 2018년부터 총 5회 진행을 하였고, 현재 허가를 위한 임상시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 저희가 그 임상시험 수술을 진행했던 환자 케이스고요. 1차를 시작으로 1차부터 2차, 3차, 4차, 5차까지의 임상시험을 모두 성공적으로 완료했고요. 이 외에도 이제 족부관절에 이제 결손이 된 환자의 무혈성 괴사를 치료할 수 있는 족부관절을 재건할 수 있는 의료기기, 그리고 견갑골을 재건할 수 있는 의료기기, 그리고 이제 그 보행의 지지 근반이 되는 골반을 재건해주는 의료기기, 그리고 두개골과 하악골 또 역시 저희가 재건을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티타늄으로 제작하고 있는 제품 외에도 저희가 환자의 족저 압력을 체크해서 환자의 족저 압력을 근거로 해서 그 환자에 딱 맞는 맞춤형 인솔도 제작을 하고 있고요. 이 인솔을 착용할 경우에 이제 환자 족부에 가해지는 압력이 저감하여 일상생활에 좀 편하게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인솔을 저희가 함께 개발하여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